이 세상의 열방들이 분노를 하고 있는지. 어, 우리는 떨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쫄지도 말아야 합니다. 아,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분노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는 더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람 나라에서 엘리사 한 사람을 잡으려고 어, 군대들을 얼마나 많이 보내가지고 어, 엘리사가 사는 그 지역을 완전히 에, 에, 봉쇄를 해버렸습니다. 그러자 엘리사의 종이었던 게하시가 아, 정말 벌벌 떨면서 그런 말을 하죠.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이제 죽을 때가 된. 이게 완전히 아람 군사들에게 포위가 되어가지고 이 엘리사 하나 죽이려고 말이죠. 이 군대들이 파송이 되어 엘리사 사는 지역을 완전히 포위를 해버렸으니 이 엘리사의 그 종이 얼마나 두려워 떨었는지 말이에요. 어찌 해야 될 바를 몰라서 그 얘기를 하자 엘리사가 이 종을 위하여 첫째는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도 더 많으니라. 이런 위로와 용기를 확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엘리사가 이 자기 종을 위하여 둘째로 한 것이 이런 용기 있는 말만 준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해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컨대 이 나의 종 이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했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엘리사의 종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데 앞에 있는 아람 군대보다도 엘리사를 포, 이게 주변으로 막 포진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군대 불말과 불병거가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야, 진짜 하나님의 사람의 뒤에는 하나님의 군사가 있구나라고 하는 이러한 것을 보게 해주셨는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제 뒤에 뭐가 보이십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신다고요? 주여, 저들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해야 될 거예요. 저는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불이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검이 나가서 나의 모든 죄악을 깨부수고 갈라서 완전히 파쇄시켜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마음 말이죠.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은 초대교회에 엄청난 핍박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제자들이요, 다 잡혀가지고 종교재판에 신문받으러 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거기에 제자들이 잡혀갔었어도 절대 쫄지 않고 겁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야, 참 가서 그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요, 다른 이름으로는 절대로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말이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종교 지도자들이 이 제자들의 모습들을 더 보면서 저렇게 머리 나쁘고 학문이 없는 자가 어떻게 저렇게 기탄 없이 기탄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이상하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이들의 말이 틀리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래고 이, 이 사람들에게 잘못된 것을 찾을 수가 없어서 너희들 이제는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그 말만 하고 내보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이 나와서 풀려나서 동료들과 함께 기도를 했는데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들어서 그 가지고 기도했다는 거 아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열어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조금 변화시켰지요. 그죠? 그래서 예, 변화시켜서 그리고 적용을 하는 거예요. 헤롯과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렸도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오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 주옵시며 손을 내밀어 병든 자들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게요, 제자들이요, 지금 다윗의 시편 이 편을 들어서 그것 가지고서요 기도해 나가는데 그것이 적용시켜 나가고 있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얹어 기도하는 자들마다 손 얹어 기도할 때마다 그 자들이 낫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그들의 문제들이 해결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터진 거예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주보 광고의 끝부분만 좀 읽어주시기 바라고요. 괜찮아요. 저는 더한 놈인데요. 예수님의 말씀이 나를 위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세상은요, 여러 모양과 여러 방향으로 우리를 굉장히 대적해 들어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은 이 모든 대적들을 향하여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왜? 하늘에서 우리에게 상급을 많이 주시겠다고, 복이 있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수많은 대적들이 오늘 이 땅에서 여러 모양으로 여러 방향으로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을 같이 대적하지 마요. 오히려 그 대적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즐거워하고 기쁜 마음. 왜? 오히려 내게 예수 이름 때문에 고난받고 핍박받으면은요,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상이 큼이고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기 때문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왜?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들 속에 세상의 많은 환난과 고난과 생각들이 우리를 억누른다 할지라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평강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세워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열방이 분노하는 것으로부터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요, 우리를 얼마나 거룩하게 세워주셨는지. 옛날에 옛사람으로 옛날 그 시대 때에는, 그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런 곳으로 인도하셨나고 자문을 할 때가 많았어. 왜 하나님 이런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왜 하나님 나를 이런 구석탱이로 보내주시고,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주시는지 늘 자문할 때가 있었어요. 왜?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을 통해서 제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그렇게 한 것은 너를 낮추게 하고 너로 하여금 나만 섬기게끔 만들기 위함이란다.
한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내 영혼을 변화시키시려고, 누군가 내가 전하는 이 말씀 때문에 변화받는 그 한 사람, 거듭날 수 있는 한 사람 위하여 내가 너를 보내었나니 너는 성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고. 어릴 적에 저희 예일이가 늘 그렇게 물었어요. 아빠 왜? 아빠 왜요? 뭐 할 때마다 왜요? 요즘 우리 예일이는 그런 말을 안 해요. 이제 컸거든요. 근데 누가 자꾸 그런 질문을 던지냐면 예인이가 아빠 왜? 아빠 왜요? 그럼 나는 화가 나가지고 야, 이 왜 놈아? 니 왜 놈이가? 왜 놈이는 왜 놈, 왜, 왜 그러지? 그러면 근데 돌아서면은요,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난 너무 어려요, 아직. 하나님 왜? 하나님 왜 이래야 되죠? 하나님 왜? 왜 나를 이래야 되죠? 늘 질문을 하게 돼요. 그럴 적에 하나님이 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낮추어서 내가 너를 귀하게 쓰려고 그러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좀 사용하시려고 들어서 낮추실 때가 있어요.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낮아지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왜 내가 이곳에 왔는지, 사람의 소개로 오기는 했지만 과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섭리해 나가실는지, 나를 부르신 그 동기와 목적이 무엇인지, 왜 나를 부르셨는지, 무엇 때문에 나를 어떻게 쓰시려고 나를 부르셨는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것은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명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모두 생활 전반에 깔려있는 질문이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신, 하나님의 주관하시고 섭리해 나가시는 것을 꼭 발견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요. 전에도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새신자반의 저작, 또 성숙자반의 저작자인 이재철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늘 마음에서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어떤 가난한 목회자가 와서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아무리 몸부림치고 애써도 교회가 부흥되지 않아요.
자꾸만 낙심이 되고 힘이 빠져요. 내가 과연 목사로 부름받은 게 맞는지 막 울면서 얘기할 때 이재철 목사님이 그 말이 생각이 나요. 목사님, 부르심의 동기가, 나를 부르심의 그 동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것을 믿는다면 내가 목회를 계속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거기에 대한 혼란에 있어서는 빠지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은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신 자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인도해 주셨더라고요. 나의 부르심의 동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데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거룩하게 세워주셨어요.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는 거예요. 너무 힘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나의 왕을 내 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세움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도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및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이라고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참 좋은 말씀들이 제 마음속에 너무너무 많아요. 사실 다 좋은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 중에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줬던 말씀 한 구절, 여러분들 너무 잘 알지만은, 저는 저도 잘 알지만은 다시 봉독해 드릴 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서 은혜가 되시기를 바라요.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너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너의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의 대신으로 주었나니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너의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의 자손을 동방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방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방에서 이르기를 놓아놔라, 남방에서 이르기를 구류하지 말아라. 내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라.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함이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임을 발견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여러분을 부르시고 세워서 택하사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하여 갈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말씀이 이 세상의 그 모든 열방의 분노에서부터 나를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으십니까? 이 마음이 확 들어찬 거예요. 어릴 적에 어머니가 내 어머니가 아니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자꾸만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모까지 그래 너 다리 밑에서 주워온 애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주워온 놈이구나. 그런데 그렇지만 아무리 그런 말을 할지라도 믿어지지는 않았어요. 생각이요, 믿음까지는 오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많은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믿음까지는 오지 않는 게 있거든요. 하나님 이 말씀을 전할 때에 이 말씀이 생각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저들의 신앙의 말씀이 되게 해 주옵소서. 순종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머리에 맴도는 게 있고요, 믿음으로 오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믿음으로 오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너 다리 밑에서 주워온 놈이라고 얘기를 해도 마음에는 믿어지지 않았어요. 왠 줄 아세요? 말은 그렇게 해도 돌아가는 모든 상황들을 보니까 절대로 믿어지지 않아요. 어머니의 행동, 어머니께서 나를 대하는 태도, 나에 대한 마음 씀씀이, 이 모든 것이 어머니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 없게끔 모든 상황으로 나를 느끼게 만들었고 그렇게 나를 신뢰를 준 거예요. 아무리 사람들이 네 어머니 아이다, 네 다리 밑에서 주운 놈이다 라고 얘기해도 저의 마음속은 그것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어머니는 나의 어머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너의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하는데요. 마음에 확신이 확 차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구나. 하나님만이 나의 아버지시구나 라고 하는 마음이 막 차오르는 거예요. 그리고는 말씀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게 구하라는 이 말씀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야, 마치요 이 말씀을 보면서 자식이 출생이 되어서 어머니의 품에 안겨서 어머니께서 야, 그 아기를 젖먹이면서 내가 너에게 모든 걸 다 줄 테니까 네 내한테 말만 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다 주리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참 어릴 적에 저희 가족은 육남매, 육남매. 그러니까 옛날에는 많이 나오고 요새는 뭐 두 명만 낳아도 막 벅차가지고 열태 집사님 하나만 더 놓으라니까 죽을라 그러는데 뭐 전사님 보고 하나 더 놔라 돼. 뭐, 목사님 먼저 놓으면은 내가 놓지요. 뭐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옛날에는 육남매를 키워요. 육남매. 잘 키워요. 막내인 저를 놓고는 어머니가 젖이 안 나와가지고 아무리 저를 짜져 젖이 안 나오겠네. 예, 내가 막내니까 너무 배고프니까 어머니 저 꼭지 물고 막 빨도 나오지를 않아요. 막 나중에 물어 뜯어도 아프기만 해요. 어머니가 너무 아프니까 밤에 새벽에 울고 불고 난리가 나니까 아, 도대체 막 안 돼가지고 닭, 닭, 달구똥을, 닭똥이에요. 달, 달구똥을 갖다가 막 가져와. 그게 얼마나 써요. 굉장히 쓰거든요. 그래서 달구똥을 갖다가 막 가슴에다가 발라놔 놓고는. 근데 너무 배가 고프니까 말이죠. 하, 새벽녘에 막 울고 하니까는 뭐라도 먹여야 되니까 막 없어 있겠네. 뭐, 뭐 다시 근데 그 쓴, 그 쓴데도 막 개념치도 안 하고 막, 막 나오지도 안 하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어머니의 마음이 어땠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젖은 안 나오고 애는 보채고 울고 젖 돌라 그러는데 젖이 안 나오고 젖이 없는데 어떻게 줄 수 있냐. 어머니의 심정이 얼마나 괴로웠었던가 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젖이 안 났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품에는 풍성한 젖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품 안에서 말이에요. 하나님 구하라 하시면 하나님이요 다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신 분이신지, 영원하시고 전능하시고 자비하시고 명철이 아니 없으신 하나님께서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할렐루야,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지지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이런 힘을 그분 안에서, 영원하신 그분, 풍성하신 그분 안에서 허락해 주신다는 게, 구하라, 따라합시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지도 않고 찾은 두드리지 않으니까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풍성하셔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너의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대단한 축복 아닙니까? 그리고 말씀합니다. 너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미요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결론을 짓겠습니다. 제가 동네에서 애들하고 선배들하고 이렇게 맞아가지고 두드려 맞고 들어오면은 우리 형하고 누나가 제일 열이 받아가지고 막 복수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어느 날 맞고 들어왔는데도 어머니께서 가만히 계셨어요. 그땐 참 이해를 하지 못했지만은 지금 알 수 있어요. 어머니의 마음속엔 더 큰 계획이 있으세요. 어떤 계획이냐면은 어머니의 계획은 금방 당장 해결해 주시지는 않으시지만 치밀하게 서서히 쥐도 새도 모르게 나를 혼냈던 사람, 나를 때렸던 그 사람들을 치밀하게 박살내는 계획이 있으셨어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기, 하나님의 해결에 믿고 맡기기. 참 우린 살아가면서 저의 형과 누나들처럼 감정적인 대답을, 대립을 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어머님은 보이지 않는 싸움을 잘 하셨어요. 엄청난 계획이죠.
딸기밭에서 몰래 딸기를 훔쳐 먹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딸기밭이 우리 어, 외, 외가 쪽에 오촌, 오촌 그 친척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친척밭에 딸기 먹다가 걸려가 친구들하고 이 걸려가 도망치다가 산으로 산으로 도망치는데 그 아재 되시는 분이 저의 뛰는 모습을 보고 대번 알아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 나절에 저희, 저희 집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와가지고는 성훈이 나왔나? 좀 깜짝 놀랐어요. 좀 못 본 줄 알았어요. 그 아재가. 나왔나? 그래가 나갔죠. 벌벌벌 떨었어요. 어머니도 웬일인데 하면서 나갔어요. 성우이가 우리 딸기밭에 와가 딸기 훔쳐먹고 튀있다 이래가지고 그리고는 야단을 막 좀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께서 마음속으로는 내가 물론 내가 엄청난 잘못을 했죠. 잘못을 했지만은 그때 누가 훔쳐먹었는지 다 불어라 그래가지고 같이 도둑해 먹던 그 친구들을 다 불렀어요. 이름을 다 대가지고. 저도 나쁜 놈이에요. 진짜 굉장히 나쁜 놈인데 불지 말아야 돼요. 불지 말아야 되는데 같이 따먹은 놈 다 불러, 불러가지고는 다, 다 죽, 죽사발 났는데, 아, 우리 어머니께서는요, 예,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셨나 봐요. 그러면 딸기 좀 따먹는다고 애를 이렇게 핀잔을 줄 수 있느냐, 아, 생각을 하시고 그 후에 참 나도 모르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 다음 주부터 매주 한 번씩 딸기를 바구니에 담아가고 그거 아재가 매주 한 번씩 이 딸기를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우리 집에 갖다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나는 그 일이 이루어지는지 저는 잘 계산으로는 잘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어머니께서 얼마나 강력한 힘이 있는지 나중에 알았어요. 우리 어머니보다도 더 강력한 힘을 가지신 분은 하나님이셔요. 내가 세상에 살다가 비록 죄 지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으라. 믿으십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내 딸들이라 한 이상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걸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